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단타왕 김깡통입니다. 예, 오늘 11월 10일이고요. 지금 시간 오후 2시입니다. 2시. 시간 진짜 빨리 가죠. 예. 일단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감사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형님들. 예, 제가 <clears throat> 보시면은 구독자가 14,161명으로 늘었고요. 예. 우리 안티들이 구독자 멸망할 거라는데 구독자 꾸준하게 늘고 있고요. 예. 그리고 여기 멤버십도 지금 꾸준하게 늘어가지고 138명입니다. 오늘 또 5분 또 아침에 가입해 주셨거든요. 그래가지고 최서영님, 공주가랑님, 마루님은 업그레이드 해주셨고요. 여유 있는 형들로. 황제님, 낙지님 이렇게가 5분이나 오늘 또 가입해 주셨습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일단 영상을 시작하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거, 우리는 멤버십들한테 지난 11월 6일, 금요일날 장 시작하기 전에 오후 6시 이때 추가 매수를 다 하자고 권해가지고 비중을 줘서 추가 매수를 다 했습니다. 보시면은
자, 형님들 보세요. 이거 지금 시간 되니까 벌써 다 내려와 버렸네. 잠깐만요. 조금 내려왔네. <clears throat> 자, 일단 이거를 제가 보는 관점 말씀드릴게요. 이거 딴 것 떠나서 지금 제가 보는 관점, 이더리움 제가 보는 관점에서 여기 보세요. 제가 볼 때 바닥 나온 것 같아. 이더리움 바닥 나온 것 같아요. 여기가 바닥 나온 것 같아요. 어제 빠졌다 일부러 빠지는 것 같거든요. 이거 비중 좀 실을게요. 예, 비중 좀 실는데 이거 꼭 78이.
자, 요렇게 우리는 이더리움을 지난 금요일 전에, 오늘 폭등했죠. 오늘 이더리움 보시면은 지금 폭등하고 있죠. 그죠? 이더리움 오늘 2배짜리로 보시면은 이더리움 오늘 2배짜리 거의 9% 가까이 올랐죠. 그죠? 4.5% 오른 거죠. 예, 이렇게 해서 이더리움 많이 올랐고요. 그리고 뭐 다른 주식도, 그날 다 이더리움 빼고도 모든 주식을 다 물태웠거든요. 그래가지고 모든 주식이 지금 플러스로 다 전향했습니다. 보시면은 썩술도 그렇고, 비트코인, 그리고 이거 로켓랩, 뭐 가지고 있는 종목들 있잖아요. 비트마인도 그렇고 물태웠고요. 해가지고 모든 종목들 온다스 보세요. 온다스도, 이렇게 해서 양전을 엄청 많이 시켰습니다. 아이렌도 마찬가지고요. 아이렌 뭐 저거 하고 하여튼 가지고 있는 모든 종목이 양전이 됐습니다. 양전이 돼가지고 우리가 2배짜리를 거의 하거든요. 한 배짜리는 조금 가지고 2배짜리 하는 것들은 거의 다 양전시켰습니다. 보이시죠? 그죠? 예, 여기 보면은 몇 개 일부 원전 이거랑 코어위브 이거 이런 거 빼고는 거의 다 양전시켰거든요. 이제 재미가 좀 좋을 거, 서클도 이제 거의 다 양전 직전이고요. 다 잘 될 것 같습니다. 그 블록스 우리 배당주 하는 거 오늘 역시 오르니까 많이 기차게 오르죠. 예. 지금 거의 7% 가까이 올랐는데 이거 코인 오르면 이것도 그냥 같이 오르거든요. 예, 이제 코인이 좀 좋아지면 더 잘 오를 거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했고, 이거 외에도 형님들 수많은, 저는 여기 보시면은 금값 있죠. 예, 금값 떨어지는 날 금값 떨어진다고 해주고요. 예, 이거 보세요. 금값 10월 17일, 원래 라이브에서 16일 날 제가 금값 이거 차트 17일 날 종가 보고 내가 이거 금값 이거 떨어진다고 라이브에선 다 얘기했는데 영상을 일요일 날 만들어줬거든요. 내 생각이 나가지고 이 금값 떨어진다고 그때 말해주고, 응? 금값 말고도 나스닥 떨어질 때마다 나스닥 떨어진다고 팔고 다시 사고 팔고 다시 사고 이거 계속 했고요. 코인베이스 제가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움직일 거라는 거, 이런 것도 전망하고, 테슬라도 오른다고 얘기해주고, 템퍼스 AI 이것도 얘기해가지고 우리 또 재밌게 먹었죠. 그러니까 하여튼 풀 베팅 이렇게 해가지고 또 베팅해가지고 끌고 가서 다 먹었고요. 그리고 숏도 들어가서 먹기도 하고, 하여튼 재밌게 합니다, 형님들. 재밌게 하고 그때그때 우리는 고집 안 부리고 진짜 우리 멤버십 분들 지금 다 재밌어 하거든요. 엄청 재밌게 거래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여러 종목들 잘하고 폭락할 때마다 잘 피하고 있고요. 예, 여러분들도 한번 보시면 아실 거예요. 지금 제 안티들이 저 엄청 싫어할 겁니다. 왜냐? 자꾸 도망댕기니까, 예, 잘 도망댕기기 때문에 안티들이 엄청 싫어할 겁니다. 하여튼 그렇게 아시면 되고, 하여튼 앞으로도 이거 잘해가지고 우리 멤버 이제 밖으로는 제가 매수 매도는 안 하고 다 회원용으로 만들어요. 왜냐면은 이제는 더 편하게 이제 회원 그냥 게시판으로 이렇게 해서 게시물로 올릴 거거든요. 예, 앞으로는 게시물로. 왜냐면 이게 하도 이거 저런 분들이 많아가지고, 예, 안티 다니시는 분들 때문에 그래가지고 이제 멤버십만 공유하기로 했거든요. 예, 여러분들 그거 아시면 되고, 앞으로 요 회원 멤버십으로 계속 열심히 이끌어 나갈 테니까 관심 있는 분, 예, 멤버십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보시면은 멤버십 좀 비싼 것도 있고 싼 것도 있는데 등급 보시면은 3,000원짜리 가입하시면 되거든요. 예, 나머지는 뭐 여유 있어가지고 저 좋아해 주시는 분은 조금 비싼 걸로 해주긴 하는데 그냥 3,000원짜리만 가입하면 됩니다.
단기간에 다른 거 필요 없고 저희는 홀딩 잘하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거의 양전이라 오늘 저녁 되면은 양전할 것 같거든요. 본장 가면은 더 올라갈 것 같아요. 그래서 양전할 거 없고 무난하게 끌고 잘 가면 되고, 한번 눌려준다 해도 그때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혹시라도 하락 좀 더 해주면은 기회라 생각하고 조금 더 박아가지고 재밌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저녁 양전 기대하고요. 가서 정말 재밌게 하고, 멤버십 관심 있는 분들 들어오세요. 3,000원 아깝지 않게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해가지고 몇 번만 피하면은 그냥 3,000원 아깝지 않습니다. 하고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는 우리 멤버십 분들 이하 또 다른 분들 멤버십 아닌 분들도 저 응원 많이 해주시거든요. 열심히 하다. 안티 형들은 맨날 힘들어 해라, 고통스러워하고. <laughs> 이만 들어갑니다. 수고들 하세요. 좋은 시간들 되시기 바랍니다.